안녕하십니까, 운곡입니다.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얘기를 드리기 전에 미리 전번에도 한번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딴 게 아니고 이 사주팔자라는 거는 본래 연, 월, 일, 시 이렇게 해서 네 기둥에 8글자가 만나서 사주팔자가 돼서 나의 명을 만들어가고 또 거기서 나를 찾아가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합니다. 한데 이 연주가 우리 띠라고 그러죠. 일명 이 띠가 그렇게 큰 작용력은 없다. 사주팔자를 전부 다 봐야지 그분의 어떤 상세한 부분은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은 이 띠라는 제가 사주팔자 연주라고 그럽니다. 갑신생, 무진생 이런 식으로 띠를 표현하는데 이 띠 역시 작용력이 좀 작다고 했다고 해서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니까 이 띠가 가지고 있는 연주의 역할이 나의 어떤 근거지, 또 뿌리, 또 나의 어떤 사회적인 역량, 심지어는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근원이 되기 때문에 무시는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은 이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재미있게 유익하게 자기한테 맞는 그런 삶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해석해 주셨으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용띠는 본래 제가 조금을 해석을 해드린다라면은 이 용띠가 가지고 있는 성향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오늘도 일단 제가 주역이나 당사주, 기문둔갑, 명약 등 참고되는 내용들을 함께 정리를 해서 일러드려 보겠습니다. 예. 당사주에서는 이 천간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간자가 간사할 간자를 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왜 이 간사할 간자를 썼을까? 왜지? 사람이 간사하나? 라고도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그 옛날에. 한데 그만큼 머리가 좋고 지략이 좋아서 민첩하다, 지략가의 어떤 기질이 강하다, 이런 표현에서 붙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쉽게 얘기해서 하면은 생각과 표정 관리가 철저한 사람이다. 또 이 용띠들도 잘생긴 분들도 많아요. 이 기문에서는 앉은 자리가 두문방에 앉았다 그래가지고, 두문이라는 거는 두문불출한다는 말 아시죠? 그래서 두문 꼼짝도 하지 않고 문을 닫고 앉아서 뭔가 연구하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어떤 그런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용띠들이 조금 보기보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한쪽으로 면은요, 어떤 양의 기운이 너무 활발해서, 왜냐니까 이 진토라는 게, 용이라는 게요, 저희가 이제 명리학적으로는 진토라고 그럽니다. 근데 용이라는 게 3월의 땅입니다. 3월의 땅이라서 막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와서 씨앗이 올라오고 활기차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땅이다. 이제 우리가 이제 12지주는 용이라고 해요. 영물이라고 합니다. 영물. 하지만 12지 중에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동물에 비교를 했었어요. 근데 뭐 그만큼 아시겠지만은 항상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보면은 왕의 자리에는 옷자락에 보면은 항상 용의 문양들이 참 많이 들어갔어요. 그만큼 어떤 정신적인 지주도 되고 아주 영험함이 있고, 어떻게 보면 하늘을 뜻한다는 그죠, 어떤 장엄한 어떤 그런 기운도 같이 가지고 있었죠. 이 용이라는, 제가 이제 그 비유를 잠시 했습니다만은 사람이기에 용띠들은 가지고 있는 성향이 양면성이 있다, 활동적이고 버라이티하다. 하지만 제가 그랬죠. 두문이라는 방에 앉아서 은둔하고 사색하고 혼자 고독한 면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용띠들이 양면성을 두 개를 다 잘 활용하신다라면은 아주 사회적인 영역에서나 활기차고 활동적이고 나갈 수 있는 기운도 있지만은, 또 반면에 자기가 자기 컨트롤이 좀 안 되고 분위기에 휩쓸리다 보면은 자기가 자기를 문을 닫고 은둔하고 스스로 고독해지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용띠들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물론 통계적인 부분입니다만 자수성가하시는 분들 많고 오뚜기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다. 어떻게 보면은 브라이트하고 하지만은 그 내면은 어떻게 외로움도 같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다. 근데 용띠들을 보면은 그 드라마에 한 번씩 나오죠. 왕의 눈물. 뭐 왕은 아닙니다만은 이제 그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겉은 활기차고 밀어붙이고 어떤 냉정하고 무정한 부분도 같이 가질 수 없는 자리에 있지만은 그 내면은 외로움과 아픔과 남 모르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제가 조금 용띠들에 대해서 조금 비교를 했습니다만은 이 용띠들은요, 제가 보면 그래요. 좀 공부를 열심히 해라. 학문, 탐구를 좀 열심히 해라. 왜?
이런 분들은 기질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색적인 기운과 지략이 충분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학문을 연구를 하고 지식을 터득하게 된다라면은, 옛날에도 그런 말이 있으면 공문에 들어가면은 권리와 부는 항상 내 옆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공부하시고 학문하시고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시절이 지났는데 무슨 공부를 해? 하면 옛날에는 어떤 딱 정해진 단계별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요즘에 안 그렇지 않습니까? 내 삶에 내가 잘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항상 그 지식을 탐구를 하고 연구를 하고 내 걸로 만들어서 내 스펙을 더 높이는 자리로 항상 어떻게 보면 연구하는 자세, 공부하는 자세로 자기 맡은 일에 충실하다 보면은 오히려 쉬운 얘기로 열심히 하고 자기를 찾으려고 들고 한다라면은 권리와 부는 항상 내 옆에 있다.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다라는 표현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에서는요, 팔괘상에 보면 우리가 이제 오손풍이라는 말을 써요. 성궁에 앉아서 바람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거 역시 이동, 교제, 어떤 이런 교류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제 풍이 산지라고 이 바람이 안 가는 데가 없어요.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주 원활하게 아주 구석구석이 친숙하게, 그죠? 이렇게 어디든지 다닐 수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교류하고 사람들하고 활동하고 이런 부분에서 아주 남다른 재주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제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아까 제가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두문방에 앉아서 항상 보면은 타고난 기운의 호흡기 계통, 목하고, 그죠? 이런 쪽에 호흡기 계통에 항상 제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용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게 맞춰가지고 자기하고 맞는 띠에 대해서도 제가 좀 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토끼띠. 토끼띠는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아주 계산적인 부분이 있으면서 있다고 하지만은 남들이 볼 때 냉정하게 볼 수도 있다. 하지만은 지밖에 모른다 라는 분도 있고, 하지만은요 아주 뒤끝이 없고 깔끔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내면적으로는 눈물도 좀 많은 분들이 많다라고 제가 그때 얘기를 좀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이 토끼띠는 용띠한테 바른관을 씌워주는 존재다라고 보시면은, 바른관이라면 뭡니까? 명예도 될 것이고 자기 품격을 높여주는 존재다고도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그게 어떤 말이냐? 이 묘 토끼띠를 우리가 음양오행에서는 나무로 봅니다. 목으로 봅니다. 다 큰 나무도 아니지만은 이제 막 올라오는 새싹으로도 봅니다. 용띠를 학문상으로 보면 아까 제가 사물의 땅이라는 표현을 썼죠. 그것처럼 나무와 땅은요, 서로 간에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보면 됩니다. 나무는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 뿌리를 어디에 내리겠습니까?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나무 입장에서는 정말 필요한 존재다. 나무 입장에서는 땅을 만나면 정말 반갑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존재고, 또 반대로 하면은 땅은요, 나무도 없고 아무도 없으면 민둥산이 됩니다. 민둥산이 되는데 그러면은 볼 게 없어요. 요즘 말로 좀 제가 좀 쉽게 얘기 드린다면 산에 나무도 있고, 그죠? 그늘도 있고, 새도 날아다니고 물도 있고 해야지 산에 가고 싶은데 산이 민둥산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안 가려고 들걸요. 아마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하니까 토 입장에서도 나무는 아까 제가 정관이라고 그랬죠. 나를 씌워주고 나의 어떤 품격, 어떻게 보면 나한테 입는 옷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런 역할, 아주 멋지게 나의 어떤 그런 품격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토끼띠다. 쉽게 해서 봄에 땅에 피어나는 꽃, 나무 역할. 땅에 나무가 꽃이 펴서 얼마나 멋지게 보입니까? 더 아름답게 보이고 나를 더 조화스럽게 만들어주는 존재가 토끼띠다. 물론 이제 우리가 뭐 그럽니다. 뭐 학문적으로 보면은 뭐 방합에 가깝다는 말도 쓰고도 하는데, 그래서 용띠하고 맞는 띠가 토끼띠라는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잔나비띠, 원숭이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재주가 있고 활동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다재다능한 존재가 이제 잔나비띠인데, 용띠한테는 잔나비띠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동차 역할을 해줍니다. 뭘 하려고 하면 달려나가고 활동적으로 나갈 수 있는데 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존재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명령은 식신 같은 존재다. 식신은 우리가 먹는 신을 뜻합니다. 그래서 먹는 어떤 근본적으로 먹는 걸 해결해주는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존재다. 뿌리다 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한데 보통 또 요즘 현대적인 직업으로는 어떤 뭐 치료사나 의사들, 식신을 가지고 먹는 걸 다스리는 신도 되지만은 남을 치료하는 어떤 그런 기운도 같이 가지고 있는 존재가 식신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 학문적인 걸 떠나서 제가 좀 편하게 얘기를 좀 드린다라면은 잔나비띠는 어떤 저의 뿌리가 되는데 돈, 재라는 건 돈입니다. 그러니까 수도꼭지 아시죠?
물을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고 수도꼭지를 잠그면은 물이 잠기고, 그러니까 물은 용띠들한테 재물, 돈이 되거든요. 그 어떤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 수도꼭지를 역할을 하는 게 잔나비띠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주 활동적이고 잘 움직여요. 잘 다녀요. 그런 어떤 자동차 역할을 해준다는 게 이제 그런 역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띠가 같은 용띠입니다. 근데 이 같은 용띠들은요, 용띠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게 아까 제가 용띠 설명을 하면서도 제가 잠시 얘기 드렸습니다만 활동적이면서도 어두움과 염세적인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조금 고독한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용띠 자체가 화개의 성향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화개살. 이게 뭐냐니까 빛 화자에 덮을 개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포기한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면에서는 어떤 사색적이고 철학적이고 종교적인 지혜의 눈을 가지고 있는 염세주의자들이 많은 게 화개거든요. 그래서 화개살을 가지고 있다. 용띠들은 그런 게 좀 화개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학문이나 예술 쪽에도 아주 뛰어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용띠가 용띠를 만나면은 제가 이제 상충살이면서 같은 끼리 서로 만나면은 상충살이라는 표현을 써요. 또는 조금 다른 거하고 달리 어떤 자형살이라는 말도 씁니다. 내 스스로가 내 목을 치네. 어떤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는 거죠. 뭐냐니까 용띠와 용띠는 성향은 비슷하기 때문에 잘 맞아요. 공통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활동하면 아주 잘 맞아요. 하지만은 만약에 내가 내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나의 어떤 의견을 내세우기 시작하고, 쉬운 얘기로 서로 간에 어떤 지키고 좀 안 지키고 조금 생각이 틀려질 경우에는요, 같이 죽자 라는 표현 정도로, 응? 아주 자기의 궤변론이 아주 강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같이 만나면 서로가 좋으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아주 힘을 내면서 어떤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이 되지만은, 만약에 조금 의견이 안 맞아 버린다고 하면은요, 서로 간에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제가 그랬죠. 상충살이기 이전에 자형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 같이 죽자. 그리고 아마 아주 무서운, 우리가 이제 용이 승천할 때 번개가 치듯이 용호상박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예? 서로가 싸움이 붙기 시작한다면 걷잡을 수 없는, 오히려 같이 죽어나는 그 정도의 어떤 다른 띠들보다는 좀 더 그 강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왜 이렇지? 왜 이렇지? 의아할 정도로 그런 성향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게 용띠입니다. 용은 우리가 뭐 왕이라는 표현도 쓰고 합니다만은 왕은 두 명이 있을 수 없다. 만약에 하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간다고 하면 아주 멋진 존재이겠지만 탄압도 잘 되겠지만은 왕은 두 명이 있을 수 없다는 말처럼 한 명은 어떻게 됩니까? 선후가 가려지겠죠. 그러다 보면 그 과정에서 그죠? 의견 수렴이 안 된다라면은 조금 문제도 일으킬 수 있는 띠가 같은 용띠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쥐띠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그 잔나비 띠 얘기를 드렸죠. 수도꼭지 역할을 하는 게 잔나비 띠다. 하지만 쥐띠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12신살로서는 장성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지만은 이 쥐띠가 현무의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는 물의 존재입니다. 물의 기운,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입니다. 쥐띠에서 말 그대로 재를 몰아주는 어떤 그런 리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뭐 제가 그냥 비교입니다. 용띠가 어떤 회사를 차리거나 뭘 하는데 참모 자리에 쥐띠를 앉히는 것도 아마 나름대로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쉽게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돈을 만드는 그런 지혜는 아마 띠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닭띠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닭띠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학문적으로 육합이라는 말도 있고 하지만은 왜 육합인가? 말 그대로 용띠한테 닭띠는 대변인 역할, 쉬운 얘기로 마이크 같은 역할을 합니다. 대변인, 마이크, 홍보 담당자라고 보시면 돼요. 주위에 알려주고 대신해서 얘기해주고 언변도 물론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의 어떤 오른팔 왼팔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제가 여태까지 각 띠별로 자기가 용띠하고 관계되는 어떤 좋은 띠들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삶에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또 그러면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띠라는 존재만 간다고 보면은 어느 띠든 간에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전번에도 얘기 드렸습니다만은 좋은 성향은 살리고 더 살리고 나한테 단점이 있는 부분은 잘 고쳐서 내 삶의 어떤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자리를 만드는데 참고용으로 활용하셨으면 좋다라고 제가 얘기 드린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전번에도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 사람 간의 관계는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는 뭐 카르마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래에 있던 결과의 근본이 되는 업보에서 만난 어떤 인연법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법도 서로 간에 잘 만들고 다스리는데 활용했으면 좋으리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거기다가 띠별로 이런 또 성향을 얘기를 해드렸습니다만은 한 가지 좀 더 얘기를 드리면요. 법구경 쌍욕품에 보면은요, 마음을 다스리는 자 스스로가 주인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느냐? 향을 쌌던 종이에서는 향내가 나고, 그죠? 고기를 꿰매었던 새끼줄에서는 비린내가 난다는 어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 본래는 참 걸림이 없고 아주 깨끗했겠죠. 하지만 이 인생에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조금씩, 그죠? 어떻습니까? 자기도 모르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물론 좋은 물이 들 수도 있고, 하지만 그것만 아니잖아요. 우리 삶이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조금 안 좋은 기운도 같이 자기도 모르게 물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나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마음가짐만이 나의 본분을 잊지 않고 나를 최상의 자리에 올려놓는 어떤, 올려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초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 띠와 이 띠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아, 이런 좋은 거다. 그럼 안 하는 거는 아닐 것이다. 나쁜 존재인가? 나쁜 띠들인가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것만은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일단 용띠와 나한테 도움이 되고 나한테 좀 더 나를 그레이드 시켜주는 존재의 어떤 띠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삶의 보탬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운곡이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가 이 좋은 정보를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궁금하신 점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리진 못합니다만은 궁금하신 점, 질문, 원하는 부분들 많이 올려주시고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곡이었습니다.